안녕하세요. 저는 17학번이자 케멕스 24기, 그리고 현재는 이제 동방소방안전이라는 소방점검업체에 6개월 동안 이제 취직을 해서 일하고 있는 사회초년생 윤종준입니다. 저는 일단 현장 실습을 하게 된 계기가 현성호 교수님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동방소방안전이라는 점검업체에 실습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실습을 나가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저에게 있어서 저의 꿈에 이제 조금 더 한 발자국 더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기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됐고요. 실습을 하면서 되게 좋았던 점은 일단은 저희가 학교에서 이론을 배우는데 이론과 경험은 다르다는 거를 실습을 하면서 되게 많이 알게 됐어요. 그 실습을 하면서 이제 내가 학교에서 배운 이론들과 이론이 이제 경험으로 쌓이는 걸 제가 알면서 이제 진짜 내게 됐구나 라는 걸 진짜 많이 느꼈고, 물론 실습생 땐 아는 게 없고 이론만 알다 보니까 제가 많은 역할을 하진 않았지만 옆에서 지켜보고, 그리고 가끔씩은 한 번 더 해보고, 가끔씩 이제 실습 갔을 때 이제 회사분들이 막 알려주시고 그런 걸 보면서 아, 이 회사 정말 괜찮다. 그리고 이제 실습 마지막 날 이 회사에 내가 한번 일을 다녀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되게 많았고, 결국 이제 사장 대표님에게 한번 제가 여기 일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드려서 취업에 성공해서 지금 6개월째 아주 단단한 소방길을 걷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매우 만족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취업을 하면 이제 또 뭐가 문제냐, 또 좋은 점도 되게 많는데 문제점은 이제 제 생활이 이제 좀 규칙적이다 보니까 퇴근하고 집 들어와서 밥 먹고 씻고 그러다 보면 이제 친구 만날 시간이 없다는 점이 일단 있고요. 이른 나이에 많이 놀고 싶지만 미래를 위해서 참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좋은 점이라고 하면 아까 앞에 말했던 것처럼 뭐라 그래야지? 이론과 경험이 같이 쌓여서 확실하게 알게끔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경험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소방에 있어서 이 소방이란 거를 이제 저도 현장에 많이 나가다 보니까 감지기, 유도등 모든 소방시설을 다 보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거의 다 한 70% 정도는 봤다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고, 그것들을 보면서 이제 교체 방법이나 동작 원리, 어떨 때 스프링클러가 터진다, 아니면 어떨 때 유도등, 아니면 어떨 때 감지기, 이런 식의 상황을 이제 저도 점검을 하면서 배우고, 이제 저도 이제 모든 시설들을 이제 거의 다 다룰 줄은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점점 알아가는 과정이 제 사회초년생인 것 같아요.